안녕하세요. 4월 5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사동 상록수현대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억보다 22.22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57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건건동 건건 이 편한세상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6.51억보다 18.65% 저렴한 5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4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33억보다 17.53% 저렴한 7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33억보다 17.53% 저렴한 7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29억보다 17.13% 저렴한 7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선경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58억보다 17.09% 저렴한 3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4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선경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58억보다 17.09% 저렴한 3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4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선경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58억보다 14.91% 저렴한 3.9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4.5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본오동 신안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4.3억보다 14.14% 저렴한 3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.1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33억보다 13.25% 저렴한 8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28억보다 13.08% 저렴한 7.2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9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본오동 신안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14억보다 12.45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건건동 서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5.13억보다 12.43% 저렴한 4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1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33억보다 12.17% 저렴한 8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95억보다 11.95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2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95억보다 11.95% 저렴한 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2.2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사동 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3.17억보다 11.81% 저렴한 2.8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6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29억보다 11.75% 저렴한 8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33억보다 11.1% 저렴한 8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29억보다 10.67% 저렴한 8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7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4억보다 10.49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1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동 그랑시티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4억보다 10.49% 저렴한 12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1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성포동 안산파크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9억보다 10.08% 저렴한 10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6.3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